자, 얘들아 안녕. 자, 오늘은 베이직쎈 하 82페이지부터 85페이지까지를 좀 볼게요. 자, 우선 오늘은 여러 가지 함수에 대해서 배울 거야. 1대1 함수, 1대1 대응 함수, 항등 함수, 상수 함수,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이런 종류들의 함수를 거기 보시면 82페이지에 표가 그려져 있어요. 표가 그려져 있는데 여러분, 자, 중요한 거 뭐냐면 이게 지금 1대1 함수인지 1대1 대응 함수인지 상수 함수인지를 보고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거기 네모칸 안에 들어있는 말 중에 1대1 함수에 노란색으로 형광펜 칠해져 있는 거 보여요? x1하고, 자, x1하고 x2하고 다르면 이런 말. 자, 같지 않으면 fx1하고 fx2하고 다르다. 자, 무슨 말이냐면 1대1 함수는 1이 간 데는 2가 가면 안 돼, 이런 뜻이야. 1대1 함수는 1이 1로 갔어. 그러면 2는 1한테 갈 수가 없어. 다르잖아. 1과 2가 다르잖아. 그럼 함수값이 달라야 돼. 어? 그래서 1이 간 데는 2가 갈 수가 없어. 알겠지? 그러니까 2가 딴 데로 가야 돼. 이렇게 딴 데로 가야 돼. 2하고 3이 같아 달라? 달라. 그러면 함수값도 달라야 돼. 그래서 3도 딴 데로 가야 돼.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한 명당 한 명이 짝꿍이어야 돼. 알겠지? 한 명당 한 명 짝꿍인 걸 1대1 대응이라고 하는 거야. 1대1이라고 1대1. 1대1이랑 1대1 대응은 비슷한데 다르지? 얘네는 y 값이 남아도 돼. 근데 1대1 대응은 개수가 똑같아야 돼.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 여기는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 즉, 남는 애가 있으면 안 돼. 짝꿍이 남는 애가 있으면 안 돼. 자, 얘가 1로 갔어. 그러면 얘는 1로 갈 수가, 5로 갈 수가 없지? 그러니까 4로 갔어. 3이 6으로 갔어. y에 남는 애가 있어, 없어? 없지. 이런 애들. 이런 것이 우리는 1대1 대응. x랑 y랑 한 개당 한 개씩 연결했긴데 y가 남아도 상관없어. 그건 1대1 함수. X랑 y랑 딱 짝꿍이 하나씩 결정이 됐는데 x랑 y의 영역과 치역이랑 공역이랑 딱 다 맞아. 개수가 딱 맞아. 여기가 3개면 여기도 3개야. 여기 5개면 여기 5개여야 돼. 그래서 짝꿍이 남는 애들이 없어. 딱 떨어져. 그런 애들을 1대1 대응이라고 말하는 거야. 알겠지? 자, 요거를 표현법을 기억해야 돼. 요거 표현법을. 자, x1하고 x2하고 달라. X가 같지가 않아. 그러면 fx랑 fx2하고 달라야 돼. 이거를 꼭 기억해야 돼. 이거 들어가면 1대1, 1대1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거기서 치역과 공역이 같다라는 말이 들어가면 1대1 대응이 추가되는 거야. 알겠지? 자, 항등함수는 1 나오면 1 나오고 2 1 넣었어. 그럼 1이 나와. 2를 넣었어. 2가 나와. 3을 넣었어. 3이 나와. t를 넣었어. t가 나와. z를 넣어서 z가 나와야 돼. 알겠지? 항등함수는 1일 때 1 나오고 2일 때 2 나오고 3일 때 3 나오는 게 항등함수야. 자, 그래서 생긴 게 항등함수 y는 x 이렇게 생겼어. 왜? 1 나오면 1 나오고 2 나오면 2 나오잖아. 알겠지? 상수함수는 몰리는 거야. 1도 4로 가고 2도 4로 가고 3도 4로 가는 거야. 몰빵. 그래서 상수함수는 무조건 이렇게 나와. y는 k 이렇게. Y는 3, y는 4 이렇게 나와. 식이. 그래서 이런 걸 표현법을 기억해야 돼. 알겠지? 자, 문제 1번 보자. 자, 보기에서 그림을 보고 자, 1대1이랑 1대1 대응이랑 항등함수랑 상수함수를 구분 지으라는 거야. 자, 우선 기역을 보세요. 기역. 기역을 보시면 자, 짝대기가 하나씩 다 같죠? 그쵸? 그러면 이거는 1대1이야, 1대1 대응이야. 그렇지. 1대1도 되고 1대1 함수도 되는 거야. 그래서 기역에도 1번에도 쓰고 2번에도 써. 알겠지, 얘들아? 자, 그 다음 니은 보세요. 니은. 니은은 어떻게 됐니? 하나로 다 몰리고 있지, 지금. 몰렸어. 몰빵되고 있지. 이런 건 상수함수예요. 그래서 니은은 1로 갑니다. 자, 디귿 볼게요. 디귿은 하나다 하나씩 연결되어 있지. 그런데 y를 잠깐 보니까 3이 비었지. Y가 남아도 돼. 이렇게 y가 남아도 돼. 이거 뭐야? 그렇지. 1대1 함수였어. 그래서 디귿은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리을 볼게요. 리을. 리을 보니까 리을은 하나다 하나가 연결됐는데 없네, 갈 데가. 왜? 1대1 대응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1하고 4하고 다른데 같은 곳으로 갔잖아. 그치? 그래서 리을은 들어갈 데가 없어. 자, 그 다음 미음 볼게요. 미음. 미음은 그렇지. 1대1도 되고 1대1 대응도 되지. 왜? 개수가 같잖아. 개수가 딱 떨어지잖아. 왼쪽도 3개, 오른쪽도 3개잖아. 그래서 x도 3개, y도 3개니까 딱 똑같고, 그 다음 a가 a로 들어갔지. 그치? 그치? B가 b로 나왔지. C가 c로 나왔지. 그게 뭐야? 그렇지. A가 a로 나오고 B가 b로 나오고 C가 c로 나오고 뭐지? 그렇지. 항등함수잖아. 항등함수 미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지. 그치? 그 다음 비읍 볼게. 비읍. 비읍은 그렇지. 누가 남았어? y에 4가 남았지. 그러니까 1대1 함수라고 말했지. 비읍. 그 다음 시옷 볼게. 시옷.
시옷은 갈 데가 없네. 왜? 같은 곳으로 가면 1대1이 될 수가 없잖아. 그치? 그냥 함수는 되는데 1대1은 아니라는 거야. 짝꿍이 두 명씩 있으면 겹치면 안 돼. 알겠지? 자, 이응. 이응은 1대1, 그렇지. 대응도 되지. 그래서 여기도 이응, 여기도 이응. 이렇게 말할 수 있겠다. 그래서 기역에다 1번에 1대1 함수는 기역, 디귿, 미음, 비읍, 이응이라고 말하는 거고 1대1 대응은 기역, 미음, 이응. 1대1 대응 특징이 뭐야? 개수가 같아야 돼. 개수가 같아야 돼. 알겠지? 개수가 같아야 돼. 개수가 같아야 돼. 항등함수는 1 넣었을 때 1 나와, 2 넣었을 때 2 나와, 3 넣었을 때 3 나와, Z 넣었을 때 Z 나와. 이런 거. 알겠지? 자, 오른쪽은 여러분들 해보시고요. 넘어가 볼게요. 자, 네모칸 안에서 다음 중 해당하는 것을 보기에서 고르세요 라고 말했어요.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이 이번엔 식으로 주어져 있어요. 그랬을 때 상수함수랑 항등함수랑 1대1 대응함수를 연결시켜 보자는 건데 1대1 함수는 뭐냐라는 거거든. 자, 기억하세요. 1차 함수는 1대1 대응이에요. 1대1 1이에요. 알겠죠? 1차 함수는 1대1이에요. 그럼 1차 함수가 어디 있어요? 기역에도 1차 함수가 있고 니은에도 1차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비읍. 비읍도 1차 함수죠? 그러니까 1대1 대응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 기역, 니은, 비읍. 기역, 니은, 비읍이라고 말할 수 있어. 자, 여기서 이것도 1차인데요. 절대값 들어갔죠. 절대값 들어간 건요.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냐면요. 요렇게 그려져요. 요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1 집어넣어도 같은 값이 나와요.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이 같은 값으로 몰려면 안 된다고 했죠, 선생님이. 다르면 x랑 x랑 x1과 x2가 다르면 다른 곳으로 가야 되는데 같은 곳으로 갔잖아. 1이라는 값이. 그치? 그러면 절대값 들어가면 이렇게 그림이 같은 값으로 나오니까 안 돼요. 1대1 대응이 아니에요. 1대1 함수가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1대1 대응이 아니고 1대1 함수가 아니에요. 자, 항등함수는 내가 넣은 게 나오는 거랬지. 내가 넣은 게 나오는 거니까 요게 항등함수의 표현법. 항등함수는 정해져 있어. 규칙기. 알겠지? y는 x, 따라서 니은. 상수함수는 이렇게 생겼지. Y는 어쩌고 저쩌고. y는 k, y는 숫자. Y는 숫자 여기 있어. 리을. 그래서 상수함수는 이렇게 생겼어, 얘들아. 알겠지? 자, 1차 함수는 왜 1대1 대응이냐면 설명해 줄게요. 1대1 1차 함수는 오른쪽 끝이 올라갈 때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그러면 x가 다르면 y도 다르잖아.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면 그 여기 값하고 여기 값하고 함수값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1대1 대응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1대1 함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알겠니? 자, 그래서 이렇게 해결했고요. 그 다음에 16번 볼게요. 16번. 자, 16번은 1대1 대응이 되도록 이랬어. 1대1 대응이 되도록. 1대1 대응이 된다는 것은, 자, 좀 아까 말했지만 1차 함수식이 되면 1차 1대1 대응이 된다고 그랬고, 그 다음 작은 거, 자, a가 0보다 크다고 말했어 지금. 그러면 얘네가 1차 함수가 되려면 얘가 0보다 크다면 오른쪽 끝이 올라가야 되니까 요렇게 그래프가 나와야 되거든. 그럼 이건 이 점과 이 점을 지금 지나면 되는 거든. 그래서 1,6이라는 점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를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주면 돼. 그럼 이걸 어떻게 찾으냐? 기울기가 뭐였지? 기울기가 x의 증가량분의, 얘들아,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었어요. X의 증가량은 지금 몇 칸이 늘어났냐면 하나, 네 칸. 그쵸? 4분의 여기가 마이너스 2부터 6이니까 8칸, 즉 2가 됐죠. 그럼 y는 2x까지 찾았어요. 그 다음 지나는 점 하나를 대입해서 1 넣으면 6이 나오면 되니까 b는 4. 그래서 y는 2x 플러스 4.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요. 자, 또 하나 다른 방법. 자, y는 ax 플러스 b에다가 대입을 하시는 거예요. 대입을 하세요. 그래서 자, 두 가지 다 알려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6은 a 더하기 b 하나씩 1번씩 찾고요. 2번씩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b 해서 빼면 8은 4a. 그래서 a는 2 찾고요. 그 다음에 b는 그럼 4 찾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찾아도 되고요. 자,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1대1 대응이 된다라는 말은 1차 방정식이 되게 해라. 직선의 방정식이 되라 해라. 얘네들이 자, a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오른쪽 끝이 올라가는 그래프 형상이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른쪽 그래프가 올라가야 되니까 요 점과 요 점을 지나게 이 그래프를 완성해라. 그러면 대입을 해도 되고 실제로 기울기하고 y절편을 찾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나머지 문제들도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얘들아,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이제 84쪽을 볼게. 지금 이제 앞에서 배운 게 지금 네 가지 함수잖아. 항등함수, 상수함수, 1대1 대응, 1대1 함수.
자, 기본적으로 문제 2번을 보시면 자, 얘네가 1대1 함수가 되도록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1차 함수가 1대1 함수야 라고 말해줬지. 왜 그런 거냐면 1차 함수는 기울기가 오른쪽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내려가거나 둘 중에 하나가 있겠지. 그치? 얘네는 기울기가 양수인 애들이고 얘네는 기울기가 음수인 애들이잖아. 기본적으로. 그치? 그럼 어떤 함수든지 간에 기울기 양수인 애가 음수인 애가 있는데 한쪽으로 올라가기만 하기도 올라갈 때는 올라가기만 하고 내려갈 때는 내려가기만 한단 말이야. 근데 얘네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이걸 유지하면 돼. 올라갈 땐 올라가기만 하고 내려갈 땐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기울기가 음수잖아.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니까 그래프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래프가 음수 쪽이니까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가 올라가는 그래프가 아니면 돼. 왜냐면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이면 돼. 얘네가 좀 꺾어져도 상관은 없거든? 이렇게 꺾어져도 상관은 없는데 얘네가 내려오는 중간에 내려오기만 하면 돼. 근데 얘네가 꺾어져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얘네가 이렇게 나왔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그러면 중간에 만나는 데가 또 생긴단 말이야. 겹치는 데가 생긴단 말이야. 겹치는 데가 생긴단 말이야. 겹치는 게 생기면 안 돼. 겹치는 게. 알겠지? 1대1 함수는 이렇게 두 개가 같은 경우가 나오면 안 돼. 얘가 3인데 얘가 마3인데 얘가 2를 갖고 있어. 얘도 마3도 2를 3도 2가 나오고 마3도 2가 나와. 그럼 이건 1대1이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값을 가지면 안 되거든. 그래서 하나당 하나당 값이 나와야 된다라는 규칙은 이렇게 올라가기만 할 때 또는 내려가기만 할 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와야 된다라는 개념이야. 그래서 얘가 지금 기울기가 음수잖아. 그치? 기울기가 음수니까 요 아래 것도 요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래프가 음수니까 요런 그래프가 나오는데 요 왼쪽에서도 기울기가 음수인 그래프가 나와야 된다라는 개념인 거야. 그래서 이 기울기가 A의 기울기가 음수여야 된다라는 게 규칙이야. 그래서 A는 0보다 작아야 됩니다가 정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자, 이유는 그래프의 방향이 한 방향으로 이어져야 돼. 올라갈 때 올라가기만 하고 내려갈 때 내려가기만 해야 돼. 그게 바로 1대1입니다. 라는 게 규칙이야. 알겠니, 여러분? 자, 그럼 문제 5번 연결해서 문제 5번 갈게요. 문제 5번. 그러면 1대1 대응은 뭐냐고 물어봤잖아. 선생님 방금 얘기했지. 1대1 함수들은 방향이 같아야 돼. 올라갈 때 올라가기만 해야 돼. 그럼 이거 1대1 대응 맞지? 그치? 그 다음 올라가다 내려가면 안 돼. 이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같은 값이 두 개가 있잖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치? 1대1이라고 말할 수가 없고 얘도 마찬가지지. 얘도 지금 여기서 같은 값이 두 개가 나왔지. 얘가 3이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3인데 같은 값이 가졌다면 얘네는 당연히 1대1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지. 방향이 일정하게 내려가기만 해주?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1대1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1대1 함수를 그래프로 분류할 때는 이렇게 한 방향으로 쭉 내려가거나 한 방향으로 쭉 올라가거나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면 안 돼. 그래프를 해석하는 능력이야. 알겠지 얘들아? 자, 다른 문제들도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좀 언급 좀 하고 지나갈게요. 자, 3번도 볼게요. 3번도. 자, 3번도 보시면요. 자, 다음 중 그래프가 x가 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y가 실수입니다. 자, 그래프를 봤더니 자, y는 x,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야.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나온단 말이야. 2차 함수에서. 그쵸? 근데 오른쪽이니까 여기만 보자고. 여기만, 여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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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른쪽만 보자는 거야, 얘들아. 오른쪽만. 자, 요렇게만 보자는 거야. 왼쪽은 없어. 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보자고 했으니까. 0,0이고 이렇게 나오는 그래프가. 자, 치역과 곡령이 같다. 맞니 틀리니? 치역과 곡령이 같다. 맞니 틀리니? 치역과 곡령이 같아. 맞아요. 1번 동그라미. 자, 2번. 그래프는 오른쪽 위로 향한다. 그래프는 오른쪽 위로 향하니? 아, 치역과 곡령이 다르니? 같니? 아, 0보다 같잖아. 치역은 0보다 다 아래, 0보다 다 0, 이거 y가 실수잖아, 얘들아. 실수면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는 거지. 다 들어가는 거지. 근데 여기는 지금 작거나 같아만 들어갔지. 1번 미안해. 1번 y는 0보다 작거나 같은 것만 들어가. 근데 여기는 실수라고 말했으니까 0보다 큰 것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작은 것만 들어갔으니까 안 되지. 틀렸지. 2번. 자, 그래프는 오른쪽이 위로 향한다. 오른쪽 끝이 아래로 향하지. 아래로입니다. 아래로. 자, 3번. 1대1 함수가 아니다. 1대1. 지금 여기서 보면 한 방향으로 가, 안 가? 가죠. 한 방향으로만 쭉 가죠. 1대1 함수라고 말할 수 있다, 없다? 1대1 함수라고 말할 수 있어요. 1대1 함수 맞아요. 그래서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야. 1대1 함수 맞아요. 함수 맞아요. 자, 4번. 자, fx가 f의 x1이랑 fx2가 같으면 x1이랑 x2가 같다. 이거 뭐죠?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아까 전에 배운 거야. 1대1의 표현법.
1대1의 표현법 시작. x1하고 x2하고 다르다면, 그러면 fx랑 fx2랑 다르다라고 말했던 거 기억나지? 선생님이 아까 이거 강조했었지? 이거 1대1이라고 하는 말의 표현법이니까 꼭 기억해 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런데 자, 이게 명제라고 해보자. 명제의 대우는 뭐야? 시작. fx1하고 fx12가 다르다면, 같지 않다면, 그렇다면, 다르다면, 같다면. 여기가 다르다니까 같다가 반대겠지, 그치? 그러면 얘네도 같습니다 라고 하는 게 대우증명법이잖아, 그치? 얘가 참이면 대우는 반드시 참이죠? 이거 참인 거니까 맞는 말이에요. 이것도 1대1이라는 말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은 말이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 개념 노트에 썼으면 좋겠다. 자, 4번, 5번. 자, 치역의 각 원소 K에 대해서 Y는 K와 두 점에서 만난다. 자, Y는 K는 요렇게 생긴 애들인데 가로점에서 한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지? 따라서 두 점에서 만난다고 그랬으니까 틀려요. 한 점에서 만나요 라고 말할 수 있다. 자, 9번 볼게요. 9번. 자, x가 1, 2, 3, 4고 x에서 x로 가는 함수가 있대. 1, 2, 3, 4에서 1, 2, 3, 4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게 만들어 보래. 어떤 fx가 어떻게 생겼는지 찾아보래. 한번. 자, fx가 1, 2, 3, 4고 또 x도 1, 2, 3, 4인데 1대1 대응이라고 했어. 그러면 얘네가 짝대기가 간 데는 한 간데만 가야 돼. 알겠지? 4는 2로 간대. 4는 2로 가. 이렇게 짝대기 갔어. 그 다음 1의 함수값이 제일 작대. 1의 함수값이 제일 작으려면 1은 어디로, 1은 누구한테 가야 돼? 1은 누구여야 돼? 자, 1과 3과 2의 함수값을 정해줬잖아, 지금. 그러면 누가 제일 함수값이 커? F2가 함수값이 제일 크니까 얘는 4로 가야겠네, 무조건. 그치? 그 다음 3의 함수값은 3으로 가고 1의 함수값은 1로 가야 얘가 1이고 얘가 3이고 얘가 4니까 딱 맞잖아. 그치? 이게 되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요렇게 함수가 정해지고 나니까 문제에서 물어본 건 F1과 F2를 빼고 거기다가 F3을 더하래. 그러면 자, F1은 지금 1로 갔으니까 여기는 1이고 2는 지금 4로 갔으니까 빼기 4고 3은 지금 3으로 갔으니까 더하기 3. 즉 얼마가 나온다? 0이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아. 규칙을 지키는 거를 이렇게 대응표로 작성하시는 게 쉬워서 선생님이 이렇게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12번 볼게요. 자, fx는 항등함수고 gx는 상수함수야. 다시 fx는 항등함수고 gx는 상수함수야. 항등함수는 1 넣으면 1 나와요. 2 넣으면 2 나와요. 이런 뜻이야. 그 다음 상수함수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쪽으로 다 가는 모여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F3의 함수값과 G3의 함수값이 같대. 응? 어? 이상하다. F는 상수함수, 항등함수니까 3 넣으면 3 나온단 말이야. 얘는 3이야. 그러면 얘는 G함수는 아, 3으로 몰리는 함수구나 라는 거야. 이해되니? 자, 그러면 F의 마이너스 1에다가 G에다가 4를 함수값을 물어봤어. 얘는 항등함수니까 마일 넣으면 마일 나와. 그 다음 G함수는 상수함수인데 3으로 몰리는 중이야 지금. G는 1 넣어도 3, 2 넣어도 3, 3 넣어도 3, 4 넣어도 3, 다 모든 애들이 다 3으로 몰리고 있는 중이란 말이야. 그래서 4 넣어도 3으로 몰려. 이렇게. 그래서 둘이 더하니까 2다 라고 말할 수 있겠다. 자, 우리 7번도 그렇고 8번도 그렇고 1대1 대응이 되도록 이라고 말했단 말이야. 1대1 대응이 되도록 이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이 중간에 끊어지면 안 돼요, 얘들아. 자, 중간에 끊어지면 안 돼요. 얘네는 지금 조건이 A라고 하는 값이 얘네가 기울기가 음수니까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여야 돼 라는 게 조건이었지만, 자, 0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여기가 3이야. 그럼 얘도 0을 집어넣을 때 값이 3이 나와야 돼. 알겠니? 그래서 여기가 3일 수밖에 없지. 그래서 요런 것도 힌트야. 끊어지면 안 돼, 얘들아. 중간에 이렇게 이쪽에서 끊어지고 이쪽에서 하면 이거는 1대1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끊어질 수 없어. 그래서 경계가 되는 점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돼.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꼭 기억해서 문제를 풀어줬으면 좋겠어. 7번, 8번 풀 때도 1이라고 하는 게 경계니까 1의 값에서 위의 식과 아래 식에 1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아야 돼. 알겠지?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 문제 잘 풀어보세요.